나는 올해 70살입니다. 이 나이가 되도록 나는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았습니다. 남편을 위해, 두 딸을 위해, 그리고 사위와 손주들을 위해. 내 삶은 늘 가족이라는 이름 속에 묻혀 있었지요. 하지만 어느 날 밤 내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현관에서 들려온 낯선 소리, 딸깍 잠금이 풀리는 소리였습니다. 그 순간 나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혹시 도둑인가? 아니면 강도인가? 그러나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내 사위였습니다. 손에는 번쩍이는 칼이 들려 있었지요. 그날로부터 내 마음은 단단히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내가 직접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사실 나는 평생을 바쳐 가족을 지켰습니다. 남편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 끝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나는 어린 두 딸을 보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 아이들을 지켜야 했기에 남편이 하던 사업을 내가 이어받았습니다. 낯설고 두려웠지만 밤낮 없이 뛰어다녔습니다. 놀랍게도 사업은 점점 번창했고 사람들은 내게 대단하다, 당신은 강한 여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칭찬이 내 마음을 채워주지는 못했습니다. 내게 중요한 것은 오직 두 딸이 잘 크는 것이었으니까요. 시간은 흘렀고 두 딸은 시집을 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내 인생이 보상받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진짜 시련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위들이 사업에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모님, 이건 가족 공동재산 아닙니까? 이제 경영은 제가 맡겠습니다. 겉으로는 효도를 하는 듯 말했지만 그 속에는 욕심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점점 딸과 사위의 관계도 삐걱대기 시작했습니다. 내 앞에서 서로 언성을 높이고 때로는 멱살을 잡으며 다투기까지 했습니다. 나는 두 눈으로 그것을 똑똑히 보면서도 차마 말리지 못했습니다. 내가 중재하면 더 큰 싸움으로 번지곤 했으니까요. 어느 날 밤 우연히 딸과 사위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엄마를 어떻게 할까? 이제 집만 되잖아. 그러니까 요양원에 보내자니까. 그 말을 들은 순간 내 심장은 얼음처럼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내가 평생을 바친 아이들이 나를 짐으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나는 깊은 절망과 함께 차가운 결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날 이후 조용히 사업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도 급매로 팔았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한 얼굴로 그들을 대했지만 속으로는 탈출을 위한 모든 준비가 이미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큰 사위가 칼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장모님, 이제 모든 걸 저희에게 넘기셔야죠. 나는 두려웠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차분히 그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 얘기하자꾸나. 내 말이 옳을 수도 있겠지. 나는 다 들어주는 척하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결국 그는 빈손으로 집을 나갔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며 나는 다시 한번 마음을 굳혔습니다. 나는 결심했습니다. 속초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요양원을 짓기로. 내 몸을 그곳에 맡기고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는 그 요양원을 나라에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내 자식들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게 하려는 내 인생 마지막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갈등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딸과 사위들은 내 앞에서 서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욕설이 오가고 멱살이 잡히고 가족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나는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다가 단호히 말했습니다. 70해 동안 나는 남을 위해 살았다. 이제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해 살겠다. 순간 방 안은 고요해졌습니다. 딸들도 사위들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당혹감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나는 결국 떠났습니다. 속초 바다에 도착했을 때 나는 처음으로 자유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파도 소리가 귓가를 울렸습니다. 외롭지만 마음은 이상할 만큼 평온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누구의 어머니도 장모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 자신 한 사람으로 서 있었습니다. 나는 자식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죄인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 내가 스스로 거리를 둔 것입니다. 70의 나이에 나는 비로소 내 삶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속초의 바다는 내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내 시간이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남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할 순간도 반드시 찾아옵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